아침에 힘겹게 눈을 뜬다. 마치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듯 아직 할 일이 남아있음을 알려주듯 또 다른 하루는 시작되었다. 일어나기 힘들어도 어쩔 수 없다. 원하지 않아도 하루는 시작되었다. 그냥 눈만 뜨고 일어나기만 하면 되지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다. 원래 그 어떠한 시작은 모두 다 어렵고 힘든가 보다. 나의 새벽이 다른 사람들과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나의 하루는 네 시 삼십 분에 시작된다. 이 시간을 활용하여 다양한 시간을 갖곤 하지만 사실은 보기와 다르게 나는 너무 부족하고 너무 연약하여 이 세상에 나서기 전에 꼭 가져야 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새벽에 기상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결국 새벽 기상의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학창 시절에는 잘 몰랐는데 사회인이 되어서 나는 이 세상에 적응하는 데 힘들어했다. 이 세상의 유혹이 너무 강해서, 너무 근사하고 화려한 것들이 많아서, 보기에 좋고 빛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욕심이 나다 보니 매번 중심을 잃었다. 이 세상을 혼자 감당하기에는 너무 벅차고 어려워서 나는 언제부턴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었다. 이렇게 마음을 잡은 후에야 안심을 하고 조금 자신감을 갖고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할 수 있게 되었다. 처음에는 나에게 필요한 시간이어서 이기적인 마음이 앞섰지만 지금은 하나님과 나란히 동행하는 방법을 배워나갔다. 덕분에 나의 모닝 루틴은 굉장히 간단하다. 준비 시간은 최대한 짧게, 화장도 최대한 간단하게. 굳이 긴 시간을 투자해봤자 크게 달라질 게 없다는 걸 잘 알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선순위대로 하루를 시작해 나갔다. 그리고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 세상을 향해 나선다. 참 이상하다. 이 세상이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있는데 왜 내 가방은 점점 무거워졌을까? 불안했다. 채우면 채울수록 불안해졌다. 나의 가방 속에는 걱정과 불안감, 부담감, 의무감, 책임감, 욕심 등으로 채워졌다.
물론 행복과 즐거움도 있었다. 다만 무게감이 없다 보니 느껴지지 않았을 뿐이다. 그렇게 가방은 점점 무거워져만 갔다. 어느 순간 들고 다니는 가방 개수는 늘었고 어깨에 가방을 맨 채 양손에는 다른 가방을 들었다. 그리고 또 다른 가방이 생기면 양쪽 겨드랑이 사이에 끼웠다. 다시 새로운 가방이 생기면 무슨 수를 써서든 질질 끌고 다녔다. 내 몸과 마음엔 단 한숨의 여유조차 생길 틈이 없었다. 내가 메고 있던 무거운 가방. 그런데 이 세상은 이런 나를 칭찬했다. 모두 나의 가방을 부러워했다. 무엇이 들어있는지 궁금해했다. 나는 이것이 크리스천의 삶이라 착각했다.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고 그 누구에게도 피해를 끼치지 않았기 때문이다. 불만도 없었다. 솔직히 힘들지도 않았다. 하나님을 생각할 여유가 없다는 사실을 깨우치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는 가방 대신 하나님 손을 잡으라고 하셨다. 하지만 이 세상의 기준에 너무 익숙해진 나는 하나님께 내려놓는 방법을 알지 못했다. 결국 나는 이 가방을 정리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 한 번에 내려놓을 수 없었다. 조금씩 천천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배워나갔다. 이 가방을 내려놓기 위해서는 귀와 눈을 막을 용기가 필요했다. 이 용기를 얻기 위해 기도했고 간절히 바랬다. 그리고 나 또한 이 시간을 위해 노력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느껴지는 모든 신경은 물론 매 순간 떠오르는 생각 모두 주님께 초점을 맞추었다. 나의 눈은 성경 말씀으로, 나의 귀는 찬양으로, 그리고 기도로 나의 허전함을 채웠다. 이 세상에 주는 선물이 너무 달콤하고 욕심이 나서 온전히 주님께 집중하는 건 불가능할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그 반대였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불가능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면 그 전과 같은 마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었다. 몰랐던 것은 아니었다. 다만 실천할 용기가 필요했을 뿐이다. 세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용기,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공유할 수 있는 용기. 처음에는 두려웠다. 그래서 은밀하게 그 누구도 모르게 조용히 혼자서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더 큰 계획을 세우셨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라고 하셨다.